안녕하세요. Fact checker-Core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순천에 있는 명장 진국 설렁탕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전라남도 순천. 우리가 도가니탕이랑 꼬리곰탕을 시켜봤는데요. 응. 그래.
안녕하세요.
너는 뭐 시켰어?
꼬리, 나는 도가니탕.
도가니탕이고 이건 꼬리곰탕. 만 오천 원입니다. 하나당.
뚝배기가 크긴 한데 국물이 많지 않네.
음.
그리고 밥이 꽉 안 찼어.
어?
양이 좀.
실망.
나는 후추를 좀 넣어서 먹도록 할 거야. 후추!
아니, 건덕지 한번 보여줘봐.
국수가 이렇게 들어, 국수가 이렇게 들어있고, 저거, 이거, 이거, 도가니도 뭐 많진 않아.
건덕지 많지 않은 것 같다.
근데 원래 도가니탕 자체가 비싸긴 한데 많진 않은 것 같아.
응. 양이 얼마 없네. 어때야?
겁나 진해.
오,
겁나 진하고 아직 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간을 해야 될 것 같아.
좋아, 좋아.
간 안 되는 게 가끔 이렇게 간 돼서 주는 데 있긴 한데 나는 짜더라고 거기서 주는 간 살짝만 해서 김치랑 같이 먹도록 할게.
응, 응, 응. 응, 그렇지.
맛있다. 간 살짝 하고 다시 한번 간해 볼게요.
응.
아, 겁나 진해 진짜 국물이.
진짜? 아, 먹고 싶다.
깍두기 하나 먹어볼게.
응, 깍두기랑 해서 먹어봐.
음, 음, 깍두기가 되게 시원한 맛인데 달아.
응, 응,
근데 달아서 맛있는 것 같아.
응.
맛은 있어.
달다고?
음.
음. 왜 사이다 언급 안 해?
시원해. <laughs> 사이다 약간 넣은 것 같아 내 생각이야 이거.
응.
<laughs> 그리고 겉절.
다 네 생각이지, 뭐. 맛있는 것도.
겉절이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서 겉절이 먹고 싶었거든 이거.
어, 응, 먹어봐. 겉절이는 진짜 맛있지.
겉절이를. 음, 이거 진짜 오늘 아침 한 것 같은 느낌의 미국.
응. 그만큼 양이 빨리빨리 빠져나가나 봐.
음, 음, 참기름 냄새가 맛이 많이 나고 양념을 많이 많이 했어.
응,
거의 생배추에다가 버무려 먹는 맛?
응, 음.
하나도 안 익은 그냥 생, 생배추 같아.
그게 겉절이지.
그래서 약간 이렇게 한 게 있어. 이거는 된장고추네.
음, 그것도 맛있겠다.
음,
근데 그거 조금 주네. 배추김치랑 고추는 조금 준다.
안 짜고 맛있어.
음. 그 된장 저렇게 하는 거 맛있지.
안 짜고 맵지도 않아.
음.
<clears throat>
하나 이렇게 얹어서 먹어봐. 음, 고기랑 뭐 겉절이 또는 깍두기 해서. 이야, 이게 도가니랍니다.
도가니.
도가니 아닙니까, 도가니.
그럼 물렁뼈 같은 거 있어서 배추김치도 있으니까 배추김치 얹어서 먹어볼게.
찌르?
쫄깃쫄깃해서 좋아.
응, 나도 먹을래.
아침에 먹기 좋은 것 같아.
이거는 꼬곰?
꼬리곰탕.
어, 꼬곰 양 좀 많은 것 같은데? 좀 많은데?
가격 똑같죠?
음.
똑같이 만 오천 원이죠, 가격?
도가니가 많이 없어서 비싼가 보다.
도가니 원래 비싸. 많이 안 나와.
아, 음, 난 근데 먹었을 때 이게 진국인지 그런 건 모르겠어.
꼬리는 길잖아. 국물이 되게 진하지 않아? <gasps> 페이크였습니다.
어?
오! 빨리 퍼내, 숟가락으로.
뭐야?
숟가락으로 빨리 퍼내.
아니야, 천천히 퍼먹어. 고기를 드러내면 될 것 같은데. 어, 어.
다행히 뼈에 많이 묻었어, 후추가.
응, 응. 저거 씻어 먹으면 되잖아. 나도 하나 먹어볼까? 난 씻어서 먹어서.
원래 이거 설렁탕이나 이런 거 탕 먹을 때 깍두기 국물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는 사람들 있잖아.
음, 어,
그런 의미로 약간 씻어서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음. 깍두기가 그냥 일반 우리 먹는 그런 깍두기 맛 나는데?
아니, 좀 달라.
그냥 식당에서.
요즘 요, 요 며칠 새,
뭐라고 해야지? 보광동에서 먹던 뼈회 그 깍두기나 뭐 솔매 그 깍두기나 그런 느낌.
아,
일단.
우리가 요즘 날 추워서 국밥을 많이 먹었잖아.
예.
근데 요즘 깍두기 다 맛없더라고. 원래 가을무가 맛있는 무거든? 근데 이렇게 맛대가리 없게 담갔는지, 여름에 담근 건지.
그리고 고기가 음, 간이 안 됐으니까 이거 찍어 먹으러 갖고 왔는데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좀 싱겁고.
와사비장에 양파가 하나 들어있습니다.
음. 그리고 역시나 나 좀 씹히는 맛이 좋은데 물, 너무 물컹물컹해서 싫어.
꼬리곰탕은 고기 느낌 좀 있긴 한데.
음. 아, 왜 꼬리 느낌만 있는, 고기 느낌만 있는 거지. 별로야.
음,
이제 그만 먹을까?
겉절이 내 스타일 아니네.
오빠 스타일 아니야. 그냥 생맥주.
음, 뭔 말이냐, 맛이 없어.
아, 그래?
음, 이 약간 시- 비니가르 그 식초 맛이 좀 있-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처음에 참기름 맛이 나고 그러고는 다른 간이 없는 느낌으로다가 맛이 없어. 약간 나는 그 식초 맛을 좋아하나 봐. 딱 먹었을 때 뭔가 이렇게 새글새글한 게 좋았던가 봐. 겉절이. 이건 겉절이 느낌이 아니야.
그게 살짝 익어가지고 새글새글한 맛이 나는 거잖아.
양념이. 어?
살짝 익어야지 새글새글한 맛 나는 거.
아니야, 그런 느낌 아니야. 그렇게 또 익으면 안 되나, 겉절이.
아, 그래?
어. 응, 이렇게 하고 그냥 쑥 전체적으로 보여주고 끝내는 거야. 응, 쭉 위로 올려서 하고 구독과 구독과 많이 눌러주세요.
좋아요.
그럼 다음에 봐요.
빠잉.